여러분 안녕하세요, 악령쿤입니다. AFK 새로운 여정, 오늘은 여러분들과 꿈의 세계 광란의 셀브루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오늘 가져온 덱은 총 세 가지고요. 기준값이 되는 것은 지난번에 있었던 노멀 이 단계에서 가장 고점을 냈던 쌍둥이 덱입니다. 그런데 그 덱을 약간 변형시킨 게 오늘은 조금 더 고점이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. 바로 요 화면이 쌍둥이 덱 중에서 지난번에 고점을 냈던 덱인데, 그거 말고 쌍둥이가 없는 덱도 하나 가져왔고요. 그럼 이번에 쌍둥이가 있는 덱 중에서 가장 높은 고점을 내는 덱을 가져왔습니다. 그런데 사실상 오늘 고점을 내는 데는 두 가지 요소가 더 중요해요. 요 요소는 뭐냐면, 하나는 제가 지난번에도 그렇고 지지난번에도 그렇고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, 사실상 주문석하고 그다음에 leveling을 어떻게 관리해서 딜러 두 명의 레벨을 더 높게 올리는 것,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나머지 한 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게 바로 장비예요. 장비에 관련돼서는 지난번부터 제가 말씀드리고 있긴, 있긴 한데 그 부분을 보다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캐릭터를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오른쪽 시즌 장비라고 써있어요. 그럼 여기에 시즌 공명의 용사 평균 레벨이라고 해서 현재 평균 레벨이 몇인지가 나와 있습니다. 이 평균 레벨을 십 단위로 맞춰주시면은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사백육십 렙 때 장비가 열한 개가 열리고요. 칠십 렙 때 여덟 개, 팔십 렙 때 여덟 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퀘스트를 깨 나가시거나 아니면은 시즌 수첩 같은 것들을 클리어해 나가시면은 이런 것들이 쌓여 있을 거예요. 요걸로 장비를 맞추시면은 조금 더 높은 레벨의 장비가 껴져 있는 상태로 여러분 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런 부분을 꼭 맞춰주시는 게 중요하고요. 요거는 어떤 것과 관련이 있냐면 지난번에도 살짝 말씀드렸는데, 나오신 다음에 오른쪽에 퀘스트가 있을 거예요. 시즌 퀘스트. 이 시즌 퀘스트 중에 지금 보시면 여기 상자 있죠. 네, 여기. 요게 엄청 높은 그 레벨을 가진 장비가 많이 나옵니다. 아까 봤던 저 공명 레벨에서 나오는 상자는 십 렙 단위로 얻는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 외에 요 퀘스트, 요 퀘스트가 모두 완료될 때, 근데 지금은 시즌 메아리가 십육 렙이 되어야 하는데 요게 열리지 않았잖아요. 주간 상한으로 걸려서 다음 주가 되는 순간에 요 장비가 열릴 건데, 만약 주중에 요게 열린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요걸 열고 치시는 거를 확인하시면 돼요. 그래서 항상 기회를 어느 정도 남겨놓고 내가 최대한 높은 딜을 내실 거라면은 요게 이-, 오늘 있나? 오늘 몇 렙 정도일 때 쳤을 때 가장 좋은가? 요런 것들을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어, 자료를 제공해야 되니까 좀 손해를 보더라도 아침에 그냥 치는 부-, 쳐서 그 정리한 자료로 어, 업로드를 하는 게 있는데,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기다렸다가 요 장비, 그 다음에 아까 영웅의 전당에서 시즌 장비, 여기 있는 공명 레벨을 맞추셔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거 외에 이제 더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하면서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게 공명 레벨, 그 다음에 딜러 두 명의 leveling을 좀 높게 하는 거, 그 다음 장비, 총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그 주문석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게요. 듀라의 실환을 보시면은 듀라의 시련이 계속 팔 단계가 계속 이어지다가 이제 구 단계가 열리는 시점이 찾아올 겁니다. 이 구 단계가 열리는 시점이 찾아올 건데, 그게 바로 어, 십사 일, 이제 앞으로 사 일이 남았어요. 그러니까 아마 목요일 아니면 금요일쯤 열릴 것 같은데, 그쯤에 열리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빠르게 이 파밍이 가능할 겁니다. 근데 요 부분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, 음, 이때 상점이 열려요. 지금은 상점을 쓸 수가 없죠, 우리가. 어, 여기 듀라의 시련에서 상점 부분을 좀 체크를 해보면, 어디서 제가 봤는데 까먹었네요. <laughs> 네, 상점이 열립니다. 어쨌든. 근데 상점이 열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뭘 하셔야 되냐면, 예를 들어서 이번 시즌에 나온 쌍둥이 같은 경우에 기존에 사용되는 곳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그냥 써주시긴 했을 거예요. 근데 여기 위에 동그랗게 나와 있는 바로 요 더 좋은 주문석에 관련된 부분이, 요 상점이 열리면은 여러분들이 기존에 있었던 캐릭터죠. 로잔, 그 다음에 쌍둥이, 요런 캐릭터들은 재화를 되게 적게 드리고 바로 완제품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. 안에 있는 룬에 있는 특수한 능력치가 맞춰지는 거는 신화 주문석 때나 가능한 거기 때문에 그게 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요 저렴한 재화로 뽑으셔야지, 저기서 사백 개씩 박아갖고 한 부위씩 맞추시면 안 돼요. 지금 보시면 삼백육십 개, 네, 딱 삼백육십 개만 드려도 세 피스를 다 줍니다. 그래서 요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신캐들은 요렇게 맞춰야 된다는 거 까먹지 말고 어, 낭비하지 않으셔야지, 아마 그 한 개 한 개가 굉장히 소중한 순간이라서 어, 체크를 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, 제가 볼 때 이제 주문석의 우선순위를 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. 지금 위에 있는 네 캐릭터들, 카투투카, 플루스토, 소니아, 신바트, 이 네 명의 캐릭터는 계속해서 지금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. 그 외에 따져보면은 이 에디, 네, 요런 에디나 아니면 하라크, 요 정도가 지금 고점에 관여를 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뭔가를 맞추신다면은 어, 요 정도 맞춰주시고, 여기서 추가적으로 내가 맞추겠다 하면은 쌍둥이, 네, 쌍둥이랑 그 다음에 후긴 정도. 근데 이 둘은 어떻게 보면은 딜에 그렇게까지 막 영향을 미치진 않기 때문에 어, 더 중요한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에디라든지 하라크 같은 요런 딜러를 우선적으로 맞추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주문석에 관련된 우선순위까지도 이 극초반에 해당하는 부분이니까 아직 한 사 일 정도 남은, 남은 동안에 여러분들이 캐릭터들을 하나씩 맞추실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